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카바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그저께 하락이 나왔을 때 말씀드렸죠. 카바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지금 확실하게 거래량 붙으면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걸로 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여기서 더 올라가면 올라갔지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떠한 부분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시장이 너무나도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혼자서 매매하시기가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현재 오늘의 코인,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갔냐면 정확하게 팔월 십칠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에 그로스톨 코인, 그로스톨 코인 오백삼십 원의 안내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완벽하게 저점은 아니었지만 조금 올라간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 오백팔십 원 그 부근을 그대로 돌파하며 육백칠십 원 부근까지 올라가 당장 전환만 하셨더라도 최소 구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 끌고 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이상 달성 완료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 딱 보여졌다라는 겁니다. 그럼 단순하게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구 퍼센트, 그러니까 천만 원 정도를 운영하셨다면 구십만 원 정도의 수익은 무난하게 달성 완료하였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정도의 수익만 나오더라도 최근에 하락장에 많은 분들 고생하시는 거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에도 정확히 팔월 십사일 월요일 날 헤데라를 통해서 십이 퍼센트 이상의 결과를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 그 전에도 팔월 십삼일 일요일 남들 다 쉬는 날에도 하이파이를 통해서 십 퍼센트 이상 달성 완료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 저에게 문의를 많이 주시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이 하락이 큰 부분에 있어서 눌림목 어떻게든 잡아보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준비하고 있는데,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종목 제가 답장 문자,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어떤 얘기를 드리려고 있냐면, 자, 페이팔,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한다 출시한다 라고 했는데 최근에 크라켄을 중심으로 미국에서 본격적인 상장을 시작을 했죠. 그런데 하루 만에 발행량 삼천만 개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액수로 본다면 개당 천원꼴이기 때문에 대략 삼백억이 넘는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하루 만에 삼백억이고 그리고 페이팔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이 수치는 조 단위까지 금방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이다 라고 보기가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페이팔은 최근에 약관의 변경을 통해서 어떠한 정책을 취했죠? 이걸 페이팔 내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외부 이체도 가능하다라는 이러한 약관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은 이더리움 계열의 생태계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 쪽에서 이 유동성을 끌고 올 수 있는 생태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하이파이는 물론이거니와 관련 테마를 갖고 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겁니다. 그랬을 때 카바는 무슨 상관이냐? 이 코스모스라고 전 세계 디파이 탑쓰리 생태계 아시죠? 여기에서 카바는 이더리움과의 연결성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생태계입니다. 그러니까 브릿지, 다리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더리움에 있는 유동성을 끌고 오기 위해서 카바를 만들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더리움 쪽에 엄청난 유동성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미 어느 정도 연관성까지 있어 그대로 끌고 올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페이팔에서 좋은 모습이 보여지면 보여질수록 카바는 중간에서 코스모스의 이 중간 다리 역할을 하면서 엄청난 데이터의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러한 부분은 가격의 급등으로도 연결을 시킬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현재 위치보다 훨씬 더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 기대할 수 있고, 당연히 이전부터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에 횡보하는 가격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도 기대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 최소치만 생각을 하더라도 몇 프로의 수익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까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최근에 횡보했던 자리까지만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수익 기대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돌파하면 플러스 알파로 쌍바닥 만들고 본격적인 추세 전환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대로 된 상승 충분히 가능한 게 이 카바에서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부분 저와 함께 같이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건 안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여기로 카바라고 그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가족방에 여러분들 초대해드려서 지금 말씀드린 모든 부분들 싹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속보, 전략, 매수매도 타점, 제가 보고 있는 시선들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혼자 했을 때보다 당연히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실 수 있을 거고, 특히나 저와 함께 같이 간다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 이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도 같이 수월하게 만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 이런 부분을 저와 함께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카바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들어오셔서 도움이 됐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하락이 너무 많이 크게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의욕을 잃고 이걸 내가 계속 가지고 가는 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완벽하게 포기했을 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의 코인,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오늘의 코인으로 어떤 게 나갔냐면 팔월 십칠일 목요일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에 그로스톨 코인 오백삼십 원에 오백팔십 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정확히 저점에서 잡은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자리에서 들어가가지고 오백팔십 원 무난하게 돌파하고 가격은 그대로 육백 원 중반까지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최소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천만 원 들어가셨다면 구십만 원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건데, 자, 그럼 이 정도면 물론 여러분들 손실에 완벽한 커버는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힘든 시장 이겨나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윤활유의 역할은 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최대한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에도 정확하게 팔월 십사일 월요일 날 헤데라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 있었고요. 그 전에도 남들 다시는 팔월 십삼일 일요일 날에 하이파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 완료 도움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음 종목도 언제 나오냐 문의를 상당히 많이 주시고 있는데 일단 최대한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하락이 크게 많이 나온 만큼 눌림목 역시 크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저점을 잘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너가 하는 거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고르고 있는 종목들 좋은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답장 문자로 바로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런 부분 함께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